육십사. 자, 육십사에서 다시 준비. 여기 딱 여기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둘, 둘, 셋. 띵, 띵, 따, 따, 띵, 따, 따. 노래 좀 더 해. 있는 것. 티가디가다가 티가디가. 얘가 더 손목 이렇게 봐. 얘가 비트가 걸리는 거. 이게 이게 아니라 조금만 더 훈련할 때는. 알겠지? 조금만 더 짚어. 거기. 다시 해봐. 거기만 해봐. 시, 시작. 다시. 하나, 둘, 셋, 시, 시작. 아니, 소리가 나가. 야가다가다가 야가다가다가 시, 시작. 너, 너가 귀에 들려? 이러는지 야가다가다가 야가다가 이 발음이 다 살아있는지 들려 안 들려?
들려요.
들리지?
네.
들려야 돼. 그렇게 네가 귀를 기울여서 너의 소리를 들으면서 네가 이게 하나하나 분리가 되는 거랑 그냥 이렇게 되는 거랑 달라. 알았지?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때? 들려?
네.
어, 그리고 몸이 굳어지면 안 되고 자유롭게 느껴야 돼.
네.
다시 얘가 다 분리야. 시, 시작. 다시 잘했어. 다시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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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나는 소리가 중간에 나가는 소리가 들려. 나, 나갔다는, <laughs> 나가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laughs> 그 뜻이야. 소리가 나간다는 건 없어진 것처럼 들려.
네.
어, 좀 더. 그치? 이렇게 이동이 돼야 되지.
네.
그 내가 때리지 않았고 이만큼이 똑같이 들려야 돼.
네.
이게 묶어져. 알겠죠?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준비, 시, 시, 시작. 띠라리라라라, 띠라리라리라. 다시 둘, 셋, 둘, 둘, 셋. 음, 조금 더 몸이 자유롭자. 둘, 셋. 시, 시작. 다가다가다가 다가다가다가 다가다가다가. 그렇지. 이것도 한번 해볼래? 주고받지. 왼손, 오른손. 띠라따따띠따 띠다다다. 그렇지. 너가 이렇게 리듬을 느껴. 얘가 지금 십육 분의 구박이란 말이야.
네. 십육.
음, 십육 분음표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다는 거야. 그게 기준이어가지고 이거 하나가 다 중요해. 이 노래. 그 다음에 야다다다다다 이 노래. 이 세 가지 성부가 다 잘 들려야지.
네.
알겠죠? 자, 처음부터, 아, 여기 한번 더 해볼까? 하나, 둘, 셋, 둘, 둘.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리라리라라라리라리라 리라리라 끝까지 들어봐. <laughs> 이제 소리가 좀 끝까지 더 집중을 잘해야 되겠지? 다시. 네, 둘, 둘, 셋. 일, 이, 일. 리라따따따따. 그렇지. 얘가 그냥 이러지 않는다고. 밀가루 반죽 알아? 밀가루 반죽?
밀가루 맛.
어, 밀가루 반죽. 주물럭. 어, 밀가루 맛있게 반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주물럭주물럭.
주물럭주물럭 할 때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은 쫀득하지가 않지.
네. 네.
먹을 때 쫄깃쫄깃한 <laughs> 그 식감이 중요한 것처럼 또 이거를 그치?
네.
잡아당겨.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때리지 말고. 야라리라리라리. 왼손도 빡빡빡 다시. 리라리라리라리. 야라리라리라리라. 봐봐. 너가 자꾸 이렇게 꺼져. 끝까지. 해봐. 그거만 해봐. 하나, 둘, 셋. 밑손이 여기. 시, 시작. 따라따따따. 일 번도 오 번도 들어. 엄지 오 번. 뭔지 알지? 어, 아이콘 뭔지 알지? 다시. 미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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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 미도. 미솔 할 때 이렇게 뒤집어지. 이렇게 뒤집어져. 해봐. 선생님이 어디를 어떻게 세워?
이거는
어, 너무 이러지도 않았지? 그냥 그대로. 해봐. 미솔만 해봐. 어, 여기 솔을 너무 뻗치지 말고 그냥 손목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대. 따따따따따따. 하나, 둘, 셋, 둘, 둘, 셋. 띠라따따따따따. 그렇지. 양손 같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시, 시. 오 번. 띠라리라라라. 소리가 더 열려 있어야 돼. 임윤찬처럼.
네.
알았지? 어, 절대 힘들지 않아. 그대로. 선생님도 나갔어. 알겠죠? 어, 그 소리를 다 잡아, 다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더. 그렇지. 오른손. 리라리라리라, 리라리라리라, 빰빰빰빰. 그렇지. 그 리듬 십육 분의 구 박자, 십육 분 음표 하나하나씩 느끼면서 이제 앞에부터 해볼까?
네.
하나, 아, 아, 시, 시작. 빠. 아니, 첫 소리가 그게 뭐야. <laughs> 미리 들어봐. 하나, 둘, 셋, 둘, 둘, 셋.
빠라빠 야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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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 여기 여기 굳어지지 않게 빠바바바바밤 빠바 야라 리리 아라리리리 아라리리리. 자, 띠라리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띠라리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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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어러리 왼손을 미리 들으세요. 디더디더더 따따따 첫음을 잘 내봐. 빠빠빠바바밤. 봐봐, 여기도 지금 여기서부터 앞에만 마, 많이 반복했더니 얘는 이제 준비가 되거든?
네.
여기서 머리가 딱딱 돌아가야 돼. 더 준비해서 첫 소리를 내야 돼.
네.
알았지? 어, 첫 소리 준비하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파라.